완두콩 고르기입니다. 완두콩 승용차로 타작한 후에 지금 완두콩 콩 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.
조금 이따가 뜨자. 또, 또.
죽정이나 여물이 덜 든 콩, 돌멩이 이런 것들을 지금 현재 골라내고 있습니다. 자, 밥상 위에다가 콩을 들어 부어 가지고 이제 무거운 거, 알맹이가 큰 것은 밑으로 빠지고, 돌멩이나 찌꺼기 이런 것들은 위에 남습니다.
약간 비밀을
이렇게 해서 돌멩이하고 찌꺼기들을 골라냅니다. 그래서 알맹이만 밑으로 빠지고 찌꺼기나 돌멩이 또는 뭐 이런 것들은 위로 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골라내는 마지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에 보면은 돌멩이하고 찌꺼기 이런 것들이 많이 남아있죠. 이런 것들을 마저 골라내서 깨끗하게 먹을 수 있도록 지금 올바른 콩을 고르고 있는 중입니다.
자, 이렇게 고르고 맨 마지막에 남아있는 찌꺼기 알맹이들은 여기 이렇게 별도로 별도로 모아서 다시 또 골라내야 되겠죠. 하나하나 주워내야 됩니다. 상당히 번거로운 작업이지만은 또 이렇게 해야 제대로 먹을 수 있는 콩이 골라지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 콩 고르기, 완두콩 고르기 작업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알맹이들은, 튼실한 알맹이들만 이렇게 골라서 담아서 먹도록, 그렇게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.